이번 Q&A 질문이 꽤 들어왔습니다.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할 생각은 있습니다. 누군가 소매 넣기를 했습니다. 복수할 거야! 돈키호테 세르반테스. 당연하죠. 민트초코요. 한번 시도해볼 생각이긴 합니다. 낮잠 잘 거예요. 까먹었어요. 저도 그게 궁금합니다. 돈키호테죠. 활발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생각 중. 반짝반짝 작은 별.
난 나보다 약한 녀석이 시키는 말은 듣지 않아.
난도질. 방귀. Yes. 돈키호테 물주머니. 지금 영상이요. 답은 이 상자에 있어요. 아주 좋소. 1호선 때요. 살려주세요. 검정색. 매우 정상적인 영상 아닌가?